You've got the most beautiful diamond eyes I've ever seen in my whole life. The skyline is jealous, I'm looking at you, how you shine. You've got the most beautiful diamond eyes I've ever seen in my whole life. The skyline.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집 양혜숙 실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2015년 5월에 준공이 났고요. 현재 5년차 된 준신축 아파트입니다. 해당 아파트는 임대 의무거주 기간이 5년이 만료되어 분양으로 전환되는 바로 입주 가능한 대단지 아파트로 요즘 정부의 연일 이어지는 강력한 규제와 청약 열풍으로 내 집 마련의 꿈을 포기하신 분들께 추천드릴 만한 현장입니다. 오늘의 아파트는 비규제 지역에 위치하고 있어 대출에 대한 규제가 없고요. 전매가 얼마든지 가능하며 거주지 제한이 없기 때문에 지역과 상관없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분양 전환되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청약 통장이 필요 없으며 청약 경쟁에 대한 부담감도 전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투자자 시점에 접근했을 경우에 24평형 중 일부 세대는 공시가격 1억 미만으로 취득과 양도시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아 세금에 대한 절세 효과까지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럼 해당 아파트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아파트의 위치는 충청북도 증평군 증평읍에 위치하고 있고요. 전체 13개 동 989세대, 지하 1층부터 지상 18층 규모로 전용면적 59타입 24평형, 74타입 32평형, 77타입 30평형, 84타입 36평형 총 4가지 타입으로 구성됩니다. 모든 세대가 기본적으로 발코니를 모두 확장해서 전용면적 이외에 실사용 공간이 더 넓게 확보되어 있습니다. 자, 교통환경으로는 중부 내륙고속도로 증평 IC가 차량 10분 거리로 자가 차량을 이용한 타 지역으로 이동이 아주 편리하고요. 가까운 곳에 서울과 천안, 대전, 대구, 그리고 청주공항까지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는 충북선 증평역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운행되고 있는 충북선 철도를 고속화 철도로 개발을 진행하고 있으며 향후 해당 노선이 개통이 되면 목포부터 강릉 구간이 환승 없이 단시간에 이동할 수 있는 편리한 교통환경이 됩니다. 주변 생활 인프라로는 증평군청이 도보거리에 있는 도심이다 보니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과 유치원부터 초중고등학교는 모두 도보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단지와 가까운 지역에는 10개의 산업단지가 인접하고 있어 풍부한 임대 배후 수요와 직주근접의 편리함을 갖추고 있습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영상 하단 더보기를 참고하시고요. 방문 예약은 상단의 전화번호로 연락주세요. 자, 그럼 오늘의 집 내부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